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는 일곱 가지 기적 가운데, 표적 가운데 여섯 번째 표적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이 표적은 예수님께서 앞에 팔 장, 칠 장 가운데 말씀하셨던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시는 것과 연관이 있죠. 그분은 빛으로 오셨습니다. 따라서 짙은 어둠 가운데 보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빛 가운데로 걷게 하시기 위해 오신 것이죠. 오늘 그 상징적인 사건 하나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중근동 지방에는 장님이 많습니다. 강렬한 햇빛 때문이죠. 그래서 일찍부터 눈을 시력을 잃어버리거나 눈이 먼 사람들이 많았고 또 이렇게 맹인으로 태어난 사람도 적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한 맹인을 보고 그의 눈을 뜨게 하는 사건입니다. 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까? 예수님께서 길을 가실 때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셨습니다. 여러분은 길을 갈 때 누구를 봅니까? 무엇을 봅니까? 어떤 상황에 주목하십니까? 사람들은 자기 관심을 따라 사람들을 보지요. 누구는 그래요. 구두 닦는 사람은 사람의 구두만 본다고 그럽니다. 헤어 디자인 디자이너는 사람의 머리카락 헤어스타일만 보겠죠. 패션 디자이너는 옷을 볼 것이고. 그렇습니다. 저 사람은 저 옷을 어디서 맞춰 입었나, 어디서 사 입었나 이런 걸 관심이잖아요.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길을 가다가, 우리도 평범하게 뭐 길을 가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때가 많겠지만 우리는 어떤 관심을 가지고 무엇을 보면서 살아가느냐는 것이죠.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버는 사람은 길에 가면 사방에서 돈이 보인다고 그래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보다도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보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한 절에 예수님의 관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 관심 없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발에 걸리적거리니까 두렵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주목하지 않는 사람, 어쩌면 세상 사람들이 무관심한 사람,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가졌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비로소 제자들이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보다 바라보지 않았다면 오늘 이런 질문도 나오지 않았겠죠. 예수님께서 그 맹인을 주목하여 보실 때 예수님이 보는 걸 주목하여 본 제자들이 예수님께 묻는 것이죠. 도대체 저 맹인이 앞을 못 보게 된 건 본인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어떤 불행이나 어떤 이런 질병이나 어떤 어려움이 닥치면은 그게 부모로부터거나 죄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가졌습니다. 또 실제로 레위기에 보면은 부모의 죄를 삼, 사대에 걸쳐 갚겠다고 하신 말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생각들을 고착화시키면서 살아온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질병마저도 그렇게 보는 습관이 생겼다는 것은 어떤 편견과 선입견이 강화되었다는 뜻 아니겠어요? 누구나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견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불편부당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사람 가운데 의인이 없다는 말을 듣게 되지 않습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 본인도 모르게 형성된 편견, 직업적인 선입견, 이런 것들을 누구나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유대인들에게 있는 가장 큰 선입견은 남의 불행, 어떤 질병 이런 것들이 죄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무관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걸 일대일로 연결시키기에는 무리가 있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반드시 어떤 사람의 불행이 꼭 그 사람의 죄 때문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사건, 사고가 내 죄 때문입니까? 여러분, 맞, 맞은편에서 그냥 술 취한 척 건너와가지고 사람을 치어 죽이거나 불행하게 만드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어떤 사건이나 불행을 보면서 그것이 꼭 죄로 인한 결과다, 뭐 벌을 받았다, 이런 표현은 지극히 조심해야 합니다. 요즘도 무슨 뭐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어디서 나면은 그 죄를 받았다, 벌을 받았다 이렇게 쉽게 내뱉는 것이야말로 참 조심해야 할 일이죠. 누군가의 불행을 보면서 당신이 겪고 있는 불행이 당신의 죄 때문이라는 걸 회개하라고 선뜻 얘기하는 건 조심스러운 일 아닙니까? 근데 자칫 믿음을 가졌다는 이유로, 신앙생활을 한다는 이유로 그런 본인 가운데 스스로 형성된 선입견을 무심코 내뱉는 일들이 많아요. 심지어 목회자들 설교 중에도 그러지 않습니까? 무슨 어디서 지진이 나면은 그 뭐, 뭐 기독교를 탄압하더니 그런 일이 생겼다. 무슨 뭐 큰 재앙이 나면은 거기 무슨 뭐 동성애자들이 퍼레이드를 하다 그렇게 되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은 혼자 좀 하고 있어야 되지 않아요? 자칫 그렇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폭력성이 드러날 뿐이에요. 가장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이 종교적 성향이 점점 강화되고 종교가 있던 중독 현상을 불러일으키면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폭력적인 성향을 띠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고가 폭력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든지 경직된 사고를 하고 있으면은 내가 혹시 종교에 중독된 건 아닌가? 이게 과연 바른 신앙인가? 스스로 자문해야 봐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면 점점 자유한다고 말씀하셨는데, 복음이 우리에게 오고 생명이 우리에게 오면 기쁨을 주체하지 못한다고 했는데, 점점 사물을 보는 것이 편협해지고 심지어 폭력적인 사고가 내 안에서 불끈불끈 일어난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종교적인 중독에 사로잡힌 것이죠. 그 중독에 사로잡히면 점점 불안해지고 점점 더 경직되고 점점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성을 띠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맹인을 쳐다본다고 해서 그걸 쳐다보더니 당장 나오는 말은 뭡니까? 저 사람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 정말 참 대단한 패러다임의 전환 아닙니까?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당시에 이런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생각의 틀, 관점, 시각, 그걸 통째로 바꿔놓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구의 죄 때문이다, 필시 나면서부터 맹인이 된 것은 부모의 죄 때문이거나 자기 자신의 죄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그 관점, 고착화된 관점, 누구도 바꾸지 않으려고 하는 선입견, 아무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그 편견을 송두리째 갈아엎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누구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사람에게 중심, 내 중심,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중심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관점에서 이 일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이 사람을 통해서 나타내시고자 한다. 어떤 인간이 되었건, 우리가 겪는 어떤 사건이건 사고건 어떤 일들이건 간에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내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 아니에요? 뭐가 신앙입니까? 모든 관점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되어 있다. 이걸 우리가 인정하는 것. 이게 신앙적 관점이고 신앙적 태도죠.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저도 장애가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잘 모르는 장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나 중심으로 생각하면 불행이 점점 시작이 돼요. 다른 사람이 자기 중심에서 나를 바라보면 점점 무시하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적 관점에서 보면은 저 사람의 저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실 것이다. 이렇게 관점이 바뀌는 것이죠. 보는 틀 전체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걸 깨닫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다, 그분이 절대적인 선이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하는 관점에서 바라본단 말이에요. 세상은 불행이다, 행이다, 뭐 좋다, 나쁘다, 아름답다, 추하다, 이런 관점들을 가지고 있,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앙적 관점은 그런 세상이 보편적으로 인정하는 그 관점에 빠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럼 날 때부터 맹인이면 누구나 다 불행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쩌면 그 사람들이 눈 뜨고 멀쩡히 살아가면서도 제대로 인생의 방향을 놓치는 우리를 불쌍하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사지가 뭐 멀쩡하기 때문에 사지가 절단되거나 없는 사람은 불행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사지가 없는 사람은 사지를 다 가지고도 저렇게 방황하고 사는 것을 더 불쌍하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는 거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본다고 하나 보지 못하고 듣는다고 하나 듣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걸 불쌍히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데.
제가 이제 뭐 이 뭐 이런저런 일로 침을 맞으러 가는데 그 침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이렇게 앞을 못 보세요. 근데 뭐, 뭐 활달하게 뭐 무슨 너무 유머러스하고 이렇게 얘기를 재미나게 하세요. 근데 뭐 전혀 본인의 그걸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 나라가 얼마나 좋은지를 그분은 절대로 헬조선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장애인에게 주는 혜택을 일일이 말하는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정말 뭐, 뭐 차를 부르면 그냥 와서 서비스를 하지 않나? 모든 공공교통수단에 무슨 이 파격적인 할인이 없나? 그리고 모든 뭐 아이티 쪽에 이거 앱은 무료 다운로드가 되지 않나? 그리고 요새는 뭐, 뭐 이게 뭐 음성 인식이 돼가지고 이분 야 누구한테 전화 걸어? 그러면 또 전화 다 연결해주고 너무 옆에서 보고 있으면 재밌어요. 그러고 막 진짜 뭐 이렇게 전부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그분을 찾아오는 사람들 전부 성한 사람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눈을 다 멀쩡히 보고 있는 사람들이 찾아왔는데 그분은 본인이 사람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요. 다 그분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다 찾아오는 오는 거죠. 나는 그 가끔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누가 장애인가? 저분이 장애인가? 우리가 장애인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보는 관점을 통째로 바꾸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여러분 관이 바뀌는 거예요. 인생관, 가치관, 세계관. 관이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 아무리 교회 다녀도 소용없습니다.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 무엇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관점이 바뀌어야 된단 말이에요. 성경은 복에 대한 관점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것 아닙니까? 돈 많은 걸 복이라고 합니까? 출세한 걸, 뭐 성공한 걸, 권력 쥔 걸 복이라고 합니까? 아니죠. 마음이 가난한 걸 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세상은 많은 소유를 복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소유에 대한 욕망이 줄어들어서 마음이 가난해진 걸 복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 말씀대로 복의 관점을 바꿔야죠. 왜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관점을 따라가면서 계속 나와서 그걸 자꾸 하나님께 졸라대면 참 하나님이 답답하실 것 같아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 게 복이고 말씀을 기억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게 복이지. 그렇습니다. 그런 그 관점 자체를 바꾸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뭐 이렇게 늘 읽는 것이죠. 그분의 관점, 그분이 바라보시는 것, 그분의 시선, 그분의 시선을 따라가기 위해서 우리가 시선 예배, 그런 뭐 무별 예배 이런 걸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다. 세상의 빛이다. 그분은 빛이다. 그래서 그분이 있는 때는 낮이에 낮. 그분이 빛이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우리가 걸어가는 건 낮이란 말이에요. 낮에. 낮에는 일해라, 일해라는 겁니다. 소명을 그분께서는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는 것, 그게 우리가 소명 아닙니까? 부르신 이의 일을 하는 것, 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신 이의 일을 하는 것. 저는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주님의 부르신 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보내셨다. 그러면 출근하는 태도가 달라지잖아요. 그냥 가기 싫은데 그냥 막 눈을 비비면서 갑니까? 여러분, 정주영 회장은 살아계셔서 한 번도 일어날 때 흥분하지 않은 적이 없답니다. 그냥 출근하는 게 가슴이 두근거리고 오늘도 무슨 일을 할지 그냥 심장이 뛰고 말이죠. 그런, 그런 삶을 사셨다는데 요새 그런 젊은이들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출근하는 게 그냥 심장이 두근두근해서 말이죠. 늦게 가는 게 못 견뎌서 그냥 일찍 남보다 한 시간, 두 시간 일찍 가고, 뭐 칼출근, 칼퇴근, 그게 뭡니까? 그게 소명받은 사람이 그렇게 삽니까? 그럴 직장 같으면 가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저는 그렇게 칼출근, 칼퇴근을 해야 그저 그냥 월급이나 받아먹고 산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 아예, 아예 그런 일 안 하는 게 좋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돈이 안 생겨도 미친 듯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발견하고 사는 게 얼마나 흥분이 되고 좋습니까? 무슨 뭐 연애하는 사람이 칼출근, 칼퇴근합니까? 우리는 오늘 삼십 분만 만나자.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칼퇴근에 일어나서 야, 반 됐다. 우리 헤어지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좋으면 뭐 세 시간, 네 시간이고 있는 거죠. 그 일터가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보내신 자리고 부르심의 자리라면 그런 삶이 우리가 당연한 것 아니에요. 그게 뭐 어렵거나 힘들거나 그게 이상한 일이 아니잖아요. 에휴, 참. 애들도 그래요. 공부하지 말아도 지가 하게 만들어야지. 그냥 하기 싫다는 애를 그냥 해라 해라 그러면 뭐. 그래는 계속 그냥 하지 말라 그래야 돼요. 학교 가지 마라. 대학 등록금 비싸다. 그동안 지금 장사 시작해라. 그러면 걔가 학교 가려고 나중에 몸부림칩니다. 좀 지혜롭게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어요? 하기 싫다는 걸 확 싫어. 뭐 공부 좀 하려고 책장 펴면 또 공부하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책을 덮게 만들고 이래가지고 말이죠. 정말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된다. 보내신 이의 일을 하는 거예요. 보내신 이의. 그걸 발견하면 여러분 인생은 거기서부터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일이다. 이게 확실하면은 그냥 뭐 펄펄 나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세상의 빛이다. 그래서 그분이 있어야 여러분 눈을 뜨는 거지, 눈을 떴다고 뜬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눈을 멀쩡히 뜨고 살아도 우리는 정말 눈에 비늘 같은 게 다 가려져 있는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관점에 비추어 본다는 것, 우리가 끼고 있는 렌즈를 통해서 본다는 것, 그게 우리가 빛 가운데로 걷지 못하는 이유 아니겠어요? 자, 육 절 칠 절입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왜 지저분하게 이렇게 하십니까, 주님? 이런 걸 그렇게 묻지 않고, 아, 주님이 이렇게도 하시는구나, 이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왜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고 당신 방식대로 합니까? 이걸 불신이라고 해요. 이걸 불순종이라고 하고, 이게 이 신앙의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말로도 할 수 있습니다. 말씀 한마디로도 할 수 있고, 가라, 내 아들이 나았다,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고, 또 뭐, 뭐 안수하실 수도 있고. 하지만은 이 환자에게, 이 장님에게는 정말 이 간절히 눈을 뜨고자 하는 열망을 어떻게 보면 불어넣기 위해서 시간을, 뜸을 들이고 이런 방법 할 수 있는 거죠. 또 에바다 귀를 열어줄 때도 막 침을 이겨가지고 귀에 바르고 말이죠. 막 혓바닥에 침을 뱉고 말이죠. 이런, 이런 방법을 하시는 건 주님께서 각자에게 필요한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독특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드러날지를 우리가 인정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게 순종이에요. 왜 저 사람은 저렇고 나는 이렇습니까? <laughs> 그런 비교하지 마십시오. 저도 그런 비교하면 속 터집니다. 비교 안 하고 사니까 이렇게 웃고 살지. 실로암 못에 씻으라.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 가면 성지순례 가면 이게 다 가서 보는 장소들이에요. 그래서 대개 거기서 물 한 병 떠가지고 안과 의사들은 거기 가면 다 물을 떠가지고 옵니다. 특별히 실로암 안과들은 다 떠옵니다. 또 오는데 <laughs> 하는데 이게 이제 기혼샘이라고 성 밖에 있는 샘에서 수로를, 히스기야 수로를 뚫고 들어가지고 이 옛날에 비씨 칠백 년에 아수르 침공을 앞두고 그런 수로를 만들고 대단합니다. 한 오백여 미터 S자형으로 터널 그 들어가 보면 기가 막히고, 그 당시에 어떻게 터널 공사를 이렇게 했나, 또 양쪽에서 뚫고 들어오다가 어떻게 이렇게 만났나, 정말 기가 막힌 터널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쨌건 기혼샘에서 나오는 샘물이 여기 실로암까지 있는데, 이 실로암 연못은 지형적으로 보면 조금 낮은 곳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제 가서 씻으라 그래서 씻은 거예요. 자, 그랬더니 눈이 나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빛이신 그분께서 빛을 허락하셨습니다. 자, 팔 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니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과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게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자, 이 뒤에 씻은 이 사람의 언행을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정확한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한 것을 사실대로 더 보태지 않고 빼지 않고 정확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리고 또 아는 걸 안다고 말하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사람이에요. 아는 체하지 않습니다. 그가 어디 있느냐? 난 모릅니다. 저는 이런 대화가 이 시대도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얼버무리는 대화가 아니라 물어보면 정확하게 대답해 주는 것이죠. 우리는 무시하는 사람한테는 정확하게 대답 안 합니다. 제가 그것 때문에 가끔 이제 뭐 이렇게 오해도 받고 하는데, 에, 제가 참 성령 충만할 때는 싹 자생하게 대답하는데 약간 성령 충만하지 못하면 못 들은 척 하거든요. <laughs> 이거는 좋지 않은 태도라는 것이죠. 물으면 누가 물었건 정확하게 답변해야 돼요. 답변하는 태도가 인격 아닙니까? 예, 우리가 답변하는 태도 보면 알거든요. 듣고 있는 태도, 대화하는 태도가 다, 여러분 사람의 메시지는 삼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좀 바디 랭귀지입니다. 전신으로 우리는 메시지를 발산하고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이 사람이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정확하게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했더니 씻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 누구냐? 어디냐? 그건 저는 모릅니다. 저는 아는 거는 알고 모르는 건 모른다고 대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이거 참 또 아는 체 하는 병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아무거나 이렇게 성도들이 물으면 또 아는 채 대답하는 게 있는데 여러분도 속지 않게 되기를 바라고, 저도 모를 때 모른다고 정확하게 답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남을 속이지 않는 목회자, 한마디도 정, 거짓말하지 않는 목회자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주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 계셔야 우리는 빛 가운데 걸어갑니다. 정말 그분이야말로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관점의 변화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겪고 있는 불행, 이런 거 불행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돈이 좀 없을 뿐이에요. 돈 많은 게 행복입니까? 아닙니다. 돈 많은 사람 더 골치 아픕니다. 예, 천억 있으면 천억짜리 고민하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 백만 원 있으면 백만 원짜리 고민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게 우리가 사람들이 말하는, 세상이 말하는 행불행의 관점에 묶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이웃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저는 이 메르스, 이 뭡니까? 이 바이러스 사태도 이렇게 꼭 비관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예요.
이 세상이 온통 그냥 전 속력으로 질주하기 때문에 좀 멈춰라. 저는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갈래도 갈 수도 없게 됐잖아요. 너무 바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스피드를 확 떨어뜨리는 일 아니에요? 저는 조금 더 우리가 이제는 이웃에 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패턴을 바꾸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면서 주님, 그러나 이 불행이 정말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끼치지 않도록 주님 멈출 때 멈춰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도 또한 하나님, 이 시대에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메시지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주님께서 우리의 관점을 바꿔주시고 세상의 관점에 묶이지 않도록 믿는 사람들의 관점이 주님의 관점과 합한 관점 되도록 한번 같이 기도하시고 오늘 아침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도 그런 관점에서 기도 제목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그 사람의 불행을 바꿔달라고 기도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이 드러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를 향하여 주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눈을 크게 뜨고 비늘이 벗겨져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이 모든 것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 다시 한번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단순히 행복하다, 불행하다, 좋다, 나쁘다 말하지만, 그러나 주님, 단순하게 우리가 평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저 일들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 바라보고 발견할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각과 관점이 세상에 묶이지 않고 풀려나서 하나님의 시선과 관점으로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서 저주의 형틀이 곧 구원의 출발점임을 온몸으로 보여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관점이 바뀔 때 비로소 영원한 거처로 맞아주시는 아버지의 사랑과 날마다 세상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마치 날 때부터 장님이었다가 눈을 뜬 이 어려운 사람처럼 우리 또한 날 때부터 장애와 속박과 그리고 탐욕의 죄 가운데 있던 우리가 주 안에 풀려나 자유함을 얻고 그 자유함을 온 땅 가운데 선포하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자유로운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참된 믿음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